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전광훈 짬뽕 정치종교 활동 종지부 찍나 검찰 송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공중부양한다, 그리고 본인이 박정희 비선이다 하면서 재림예수다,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이 거짓 신인, 그리고 이 전광훈, 이 전광훈도 굉장히 우리 사회에 혼란을 조장하고 있는 모습이 많이 있죠. 우리가 북한 김정은이 저놈 같은 경우에는 강력하게 심판을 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반민족 그리고 반민주적이고, 그 북한 주민들이 심지어는 중국인들이나 베트남인들도 해외 유학도 가고 해외 사업도 하고 해외로 이민도 갑니다. 국제결혼도 하는데 이 김정은이 이놈은 완전히 아무것도 못하게 그렇게 만들고 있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김정은이를 우리가 강력하게 심판하고 그 안보의식을 강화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것을 마치 정치와 종교를 연결시켜가지고 반공파리를 한다든지 애국파리를 한다든지, 이거는 그 소수의 사람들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 자기의 정치 이익을 추구하려고 하는, 또 종교 이익을 추구하려고 하는 그러한 행위가 아니냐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광훈 씨가 각종 문제들을 우리 사회에서 일으켜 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여러 가지 지금 검찰 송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황교안의 50억 조약 공천, 네, 전광훈 명예훼손 혐의로 송치됐다. 중앙일보가 보도했고요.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선관위는 전광훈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다라는 거예요. 종교적 행위 이용해서 선거운동을 했다라는 것이죠. 네, 이 부분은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 종교적 행위를 이용해서 선거운동한 부분은 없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조사를 할 필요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 천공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의 천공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지금 의혹들이 그 한 목사에 의해서 이 폭로가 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경찰이 하지 못한다라면은 특검을 통해서라도 철저하게 수사할 필요가 있다. 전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전광훈이 수세에 몰리고 있는 거죠. 네, 5.18이 북한 소행이다. 전광훈 허위사실 유포로 검찰에 송치됐다. 한두 건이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황교안 50억, 그리고 이 선거법, 종교적 행위 이용 선거운동, 5.18 문제, 지금 계속 수세에 몰리고 있는 거죠. 네, 기자회견 돈봉투 의혹 불거진 전광훈 측, 네, 앞서 선관위가 경고도 했었다. 이 YTN에서 보도했고요.
네, 전광훈 특별 당비 문제 없다라고 하는데 공천 대가면 선거법 위반 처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네, 이런 부분들 공천 헌금 거부한 것 부인했지만 전광훈 돈 선결 안 되면 불가능 육성이 공개돼가지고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전광훈 5번이면 100% 지쳐지는 공천 장사 의혹, 이 부분에 대해서 이 YTN에서 계속 연속적으로 보도를 했죠. 전광훈 이 사람이 보면은 뭐 간호사들 치마 짧게 가슴도 볼록하게 설교 내용 논란, MBN에서도 보도한 바 있어요. 이 정말 이 간호사들이 굉장히 전문직이죠. 고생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비하한다라는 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사람을 우리가 이거 과연 종교 지도자로 인정할 수 있느냐. 기독교계도 이거 심판에 나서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전에는 하나님 까불면 죽어 해가지고 신성 모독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개혁연대 교단인 교단 연합기관 전광훈 2단 규정해야 한다, 이런 기사가 CBS 노컷뉴스에서 나왔습니다. 네, 이거 가만히 있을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오죽하면 홍준표도 기독교 향해서 전광훈 2단 규정해야 한다, 국민의힘에는 단절하라라고 외친 바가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전광훈의 이 정치와 종교, 이 짬뽕 활동이 이제 종지부를 찍어가고 있는 모습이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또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징역형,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에다가 각종 성추행 의혹으로 지금 소환을 앞두고 있죠. 네, 그리고 앞으로 천공 의혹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도 철저하게 수사를 해내야 한다. 네, 오늘 채상병 특검이 통과가 됐는데 아주 바람직한 현상이고, 김건희 특검도 실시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김정은이 저놈처럼 완전히 이 사회가 억압되고, 그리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고, 그리고 자기들의 정치 종교 이념, 이 북한은 정치 종교 사이비 집단이다, 저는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 그런 형태로 흘러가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안보의식은 기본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정치와 종교를 섞어서 애국팔이를 한다든지 반공팔이를 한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리고 지금 전광훈 씨가 각종 이 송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제 심판의 순간들이 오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